안녕하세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스무 살 대학생 엄은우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마이크를 잡은 적이 없어서 조금 떨리는데요. 그렇지만 지난 일주일간 생각이 너무 많고 머리가 터질 것 같고, 그리고 이 자리에 서면 조금 덜 답답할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기성세대가 되었을 때 이십 대들에게 아무것도 바뀌지 않은 대한민국에서 그땐 그랬지라며 지금의 미래에, 지금 미래의 이십 대들에게 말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십이월 삼일 밤 비상계엄의 밤에 저는 잠들어 있었습니다. 이런 중대한 사안을 행정안전부에서 재난문자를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위헌이고 불법적인 내란을 위한 국가 시스템 전복을 위한 계엄이 국회를 통해 해제되지 않았으면 오늘 저는 이곳에 나올 수도 없었을 겁니다. 계엄 해제 이후에도 저는 수업을 들으러 가면서 불안에 계속 떨었고 통학 중에 계속해서 뉴스를 들었습니다. 저, 저는 다 봤습니다. 침묵과 옹호로 일관하는 여당 의원들의 모습을 저는 다 봤습니다. 청년들을 여성과 남성으로 갈라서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청년 정책들을 대안 없이 축소 폐지할 때는 화가 났습니다. 졸업식에서 졸업생의 입을 틀어막으며 권위적이고 비민주적으로 청년들을 억압할 때는 마음으로 울었습니다. 그렇게 입술을 깨물며 참던 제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 정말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안을 가결을 바-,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며 지난 토요일 국회 앞에 섰습니다.
그만 좀들 하세요. 나가세요! 가시라고! 여기 모인 이유가 뭡니까?
윤석열 탄핵! 네, 네, 저는 윤석열.
아유, 정신 차려라.
그러나 이 당사의 주인인 여당 국민의힘 의원들 중 백다섯 명이 표결에 참여도 하지 않고 뻔뻔하게 유유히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며 너무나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탄핵 표결은 결국 무효가 됐습니다. 잔인하고 비극적이고 올해 들어서 가장 추운 겨울밤이었습니다. 여당 의원들께 묻습니다. 정무적 판단, 그놈의, 그놈의 정무적 판단을 저도 이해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정무적 판단이 민주주의보다 중요한가요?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것이 가장 정무적 판단 아닙니까? 여당 의원들은 국회의 일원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일 년만 지나면 국민들 까먹고 찍어준다는 계산이 그렇게 잘난 정무적 판단입니까?
의석수 타령을 하며 징징거리던 당신들은 당신들의 의석수가 국민들에게 가장 필요할 때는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여러분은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겁니다. 청년들은 뭉칠 겁니다. 청년의 이름으로 반드시 윤석열을 퇴진시킬 겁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청년들이 부탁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표결에 참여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이 정당은 이미 죽은 정당입니다. 감사합니다.